구독과 좋아요는 가퍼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 작업은 수프라예요. 수프라, 도요타 수프라. 네, GR 수프라 말고 구형 수프라. 요거죠, 요거. 네, 이거 작업합니다. 밑작업을 좀 해놨었어요. 밑작업을 좀 해놨어서 바로 도색 작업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서페이스는 검정을 올려놓은 상태고, 은색차를 만들 거기 때문에 네, 하도를 네, 검정을 올릴 겁니다. 검정 하도는 하도니까 네, IPP 유광 검정을 올릴 겁니다. 네, IPP 예, 유광 검정. 하도는 뭐 네, 크게 무리 없어요. 네. 아직은 네, 본 색깔을 올리기에는 조금 네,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유광도유가. 하도는 네, 충분해 보입니다. 뭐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네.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다는 거지. 네. 자, 뿌려볼까요? 마땅한 색깔이 없어요. 이 수프라가 뭐 양카스러운 색깔들, 네, 아주 양카 냄새 풀풀 나는 색깔들은 <laughs> 많이 있는데 그런 색깔은 또 싫고 마땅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메탈릭으로 도색을 해보려고 해요. 은색으로. 네. 또 뭐 시그너처 컬러기도 하죠. 은색이. 수프라 은색차 또 안 만들어 본 지 좀 되기도 했고, 은색을 뭘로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대신에 네, 은색을 무슨 색으로 칠할지를 네, 고민하고 있습니다.
은색이 아직까지 나온 도료들로는 클리어 올렸을 때 아주 운이 좋아야 서로 반응을 안 해서 은색이 예쁘게 나오는데, 아직은 은색이 좀 이쁘다 싶으면, 발색이 좋고 이쁘다 싶으면 클리어 뿌릴 때 반응을 해버려서 얼룩이 생겨버리고, 그게 아닌 경우는 또 색깔 자체가 좀 별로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은색 선택하기가 참 까다롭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여러 군데 회사들을 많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무리 오래 건조를 시키고 작업을 해도 건드리더라고요. 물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레탄들을 많이 쓰시는데, 저는 아직 2:4:1 스케일의 우레탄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쓰지 않습니다. 은색을 뭘 쓸지는 좀 고민을 해보고요. 일단 이렇게 블랙도 이쁘네요. <laughs> 블랙으로 할까? 일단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 보셨죠? 썸네일 보면 <laughs> 초등학생도 아닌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는데 초등학생 같지도 않아요. 거의 유치원생, 미취학 아동 같은데, 아이 둘이서 왜 그랬는지 알 수가 없죠. 아이들이. 이 수프라를 발로 그냥, 뉴스에 나왔었어요. 그게. 분노의 질주에 나온 차, 희귀차, 어쩌저쩌고. 희귀하긴 하죠. 오래돼서 나오질 않으니. 근데 body kit이 장착된 거더라고요. FRP body kit이겠지만, 수리비가 3천만 원 나왔는데, 처음에는 아이의 부모들이 변상할 의사를 밝혔다가, 한 부모는 연락도 안 된다, 연락이 두절된 상태, 연락 잘 안 받는다, 이렇게 하고 뉴스가 끝나버려서 후속 보도가 없어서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차주도 힘들고 아이들 부모님들도 많이 힘들지 않을까. 그 차가 무슨 죄라고, 또 아이들은 뭘 알고 그랬겠습니까? 참 난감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 보면. 아무튼 수프라 만들려고 보니까 그 뉴스가 생각이 나서 그냥 뭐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잘 모르지만 완만하게 해결되었기를 바래요.
네, 유광 검정은
가슴 아프더라고. 다 뿌렸습니다. <laughs> 확실히 검정색임에도 불구하고 건조하고 나니까 광택이 나지 않죠. 이게 IPP 유광 도료들이 아직은 조금, 네, 뭐 실제로 보여지는 거니까, 네, 저를 탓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실버는, 네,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는, 네, 타미야, 네, LP70번, 네, 그로스 알루미늄, 네, 이걸로 뿌려주기로 했습니다. 뭐 드라이하게 뿌리지 않고요. 촉촉하게 뿌려 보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효과가 좀, 네, 회색 비슷한 그런 은색이 나오더라고요. 반짝거리지 않는, 네, 반짝거리면 저는 좀, 네, 스케일감 때문에라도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뭐 개인 취향이니까 여러분들도 취향에 맞게 작업하세요. 은색은 뿌리기가 편하죠. 차폐력 같은 걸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요. 잘 말려서 클리어만 잘 올라가면 뭐 은색은 진짜 별로 걱정할 게 없죠. 또 드라이하게 뿌렸을 때랑 이렇게 촉촉하게 뿌렸을 때랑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뭐 일반적인 메탈릭 도료들이 다 마찬가지지만요. 하도 검정은 뭐 발색도 발색이지만 바인더 역할도 해주죠. 하도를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메탈릭을 올리실 때는 차폐력이 좋다고 하도를 안 올리시면 바인딩, 그러니까 붙들어주는 힘이 약해집니다. 아무래도 서페보다는 일반적인 도료로 꼭 하도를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아예 그냥 촉촉하게 뿌려버리시면 얼룩도 잘 안 나고요. 타미야 병입 도료들이 색깔이 괜찮아요. 아무래도 자기네 캔에 있는 걸 그대로 이제 병으로 옮겨 담기 시작하고 있으니까 타미야 캔 스프레이들이 색깔이 괜찮거든요. 됐나요? 이 정도면? 네, 색깔 이쁘게 나오죠. 이게 안에 펄이나 이런 것들이 반짝거림이 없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 알루미늄이라는 게 뭔가 펄 도료를 쓰게 되면 여기서 그 펄감이라는 게 반짝반짝 해버리면 되려 스케일감도 좀 죽고, 차라리 이런 식으로 플랫하게 보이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저는 너무 러프하게 보이면 저는 스케일감이 좀 안 맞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이 정도면 됐나 싶네요. 자, 나머지 파츠들도 은색을 마저 뿌리고 바디는 바짝, 아주 바짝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